나는 감자 필러를 현대 미술 작품으로 한물간 오렌지 잼을 식탁 위에 필수품으로 만든 천재적인 광고맨이다. 최근에 이런 나도 손쓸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. 바로 옆집 남자와 그의 쓰레기통 때문이다. 그 쓰레기통은 냄새가 지독하고 파리가 들끓는다. 문제는 이것이 내 우편함 근처에 놓여 있다는 사실이다. 여러 번 고통을 호소했지만 그자는 눈 한 번 깜짝하지 않는다. 참다 못해 쓰레기통을 옮겨 놓기도 했다. 그러자 그는 경찰을 불렀다.
그를 목 졸라 죽이고 싶다. 쓰레기통에 쳐넣고 싶다. 자신이 배출한 쓰레기를 다 먹게 하고 싶다. 하지만 그러고 나면 종신형을 받거나 감옥에 갇힐 것이다.
어떻게 하면 법을 어기지 않고 가장 시원하게 복수할 수 있을까? 잼과 감자칩, 복권처럼 복수도 팔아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세상에는 옆집 남자 같은 인간이 수없이 많으니까. 누군가에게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법을 어기지 않고 복수하고 싶으십니까? 우리가 해결해드립니다. 달콤한 복수 주식회사. 광고 캠페인을 개시하자마자 의뢰가 밀려들었다. 모든 게 순조로웠다. 어느 날 사무실로 두 사람이 걸어 들어올 때까지는. 케냐와 스웨덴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복수의 대장정, 전 세계에서 천육백만 부 이상 팔리며 신드롬을 일으킨 요나스 요나손의 최신작.
현존하는 최고의 코믹 소설가로서 요나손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걸작. 언론사 데일리 미러.
재미있는 소설이라는 장르가 있다면 요나손은 아마도 그 왕일 것이다. 언론사 아이뉴스.
이 우울한 코로나 시대에 가장 큰 유쾌함을 안겨주는 소설. 언론사 라이니 포스트.
다수 성공 사례 보유.